하트!
하트! 네, 사랑의 하트.
하트!
하나, 둘, 셋. 네, 혹시 슈가 씨가 옆에 있다고 생각하고 혹시 한 장.
아, 오케이.
아,
아,
슈가 씨, 슈가 씨 센터 주자.
아,
아, 다들 어깨 동무 해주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어우, 역시 어 좋습니다. 일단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하겠습니다. 둘, 셋, 방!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너무 멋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혹시 패션 컨셉이 있을까요?
아, 오늘 패션 컨셉 어떤 컨셉이죠?
오늘 패션
오늘 패션 컨셉은 뭐 제각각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제가 아까
오늘 패션 컨셉은 따뜻함입니다.
어, 따뜻함.
네.
어, 오늘 되게 따뜻하게 입으셨습니다.
크리스마스이기 때문에.
네.
아, 오늘 뭐 섹시죠.
아, 아, 재료.
아, 아, 제요 따뜻한 거는 거리가 먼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가려, 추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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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이크 부탁드릴게요.
어쩜 됐습니다.
아, 모자이크까지.
네. 네.
혹시 제이홉 씨가 뽑은 오늘 BTS의 패션 리더.
아, 방금 나왔잖아요.
아, 아,
방금 보여줬어요. 누가 리더인지.
아, 보여줬으면 다 보여준 거지.
그렇지, 보여줬어요. 방금.
알겠습니다. 오늘 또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BTS 분들 중에서 아미분들에게 선물을 주신 분이 있습니다. 일단 네, 지민 씨와 비 씨인데 아 일단 감사드립니다.
저, 저 있죠.
아,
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선물을 만들게 되신 건지.
어떻게 해서 선물을 만들? 네, 저, 저 같은 경우는요. 아무래도 이제 크리스마스에 이제 아미분들에게 선물을 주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믹스테이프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게 조금씩 밀려지면서 아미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너무 큰 거예요.
네. 네.
그거를 계속 기다린 아미분들에게 미안한 마음으로 인해서 빨리 한국 크리스마스 캐롤이라도 만들어야겠다 해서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글을 써 놓은 거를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지금 상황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참 많이 뭔가 성숙하면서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노래 들으면서 잠깐이나마 기분 전환하셨으면 좋겠어서 선물을 가지고 왔고 어, 오늘 가요대전도 정말 열심히 준비 많이 했으니까 어, 기대하신 만큼 좋은 무대 가지고 나왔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Yes.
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잖아요. 우리 아미분들에게 캐롤 한 소절 괜찮으실까요?
우리 우리 메인 있죠, 메인.
네.
오, 육, 칠, 팔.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와우! 감사드립니다. 아, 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남준이 좋았다.
와, 진짜 저는 와, 와, 심쿵사 했습니다.
아, 좋아요.
아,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휴, 어휴, 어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갑자기 갑자기.
아, 갑자기 이러시면 안 돼요.
아니, 네, 아, 갑자기 신년 인사를.
아, 갑자기. 아, 아, 정국 씨. 오늘 슈가 씨도 함께 BTS 분들의 공연을 보실까요?
아, 뭐 그렇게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네.
그 연락을 또 해주셔서 네, 같이 볼 거예요.
네, 네. 그렇지. 그렇지.
네.
안 보면 이거 끊어야지 이거 이거. 어, 윤기야, 어제 우리 그래도 크리스마스라고 전화 통화 한번 짧게 했잖아. 비록 육 초였지만 정말 즐거운 전화였다. 크리스마스 즐겁게 보내렴.
아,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 곧 있으면 이제 나이가 한 살이 더 먹는데 저희 진영도 이제 곧 삼십이거든요.
어, 내 나이 내 나이 왜 나와?
아, 저도 서른 살 네, 됩니다.
아, 반갑다 친구야.
아, 항상 네. 네, 아홉 수 너무 힘들었지 지난. 네.
아, 아 근데 사실 가요대전 글로벌 프로기 때문에 글로벌 나이로 따지면 사실 스물여덟이거든요.
어, 그러네요.
네네네.
아직 이십 대네. 네.
네.
여튼
나이가 한 살 더 먹기 전에 이 남은 며칠 동안 행복한 어, 시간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Happy Holidays 하면서
오케이, Happy Holidays.
어.
하나, 둘, 셋. Happy Holidays!
감사합니다.